정신분석에서 배우는 단단한 어른의 태도. 첫눈에 반한 운명 같은 사랑이 위험한 이유. 소중한 사랑을 지켜, 지켜나가려면 사랑에 대해서 많이 배워야 하며 자기 자신과 상대에 대해 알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운명의 짝은 어디선가 나타나 처음부터 나와 잘 맞는 사람이 아니라 서서히 내 운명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일지도 모른다. 좋아하는 일도 지겨울 때가 있는 법이다. 원하는 일을 하면 늘 신나고 재미있을 것이라는 환상을 버려야 한다. 기쁨과 보람은 지겹고 힘든 과정을 참고 넘긴 후에야 비로소 찾아오는 것이다. 아무리 좋아하는 일도 지겨울 때가 있는 법이라는 사실만큼은 꼭 기억해 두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힘들다고 금세 포기해버리지 말고 무엇이든 조금만 더 해봤으면 좋겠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지켜야 할 최소한의 예의. 가까워진다는 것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상대가 나와 다른 사람임을 인정하고 그의 감정과 생각과 생활 방식 모두를 존중하는 과정이다. 즉 내가 존중받고 싶은 만큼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다. 친밀해진다는 것은 두 사람의 내면이 나누는 대화이다. 각자 다른 두 사람이 서로를 받아들이고 아끼고 보살피면서 이루는 소, 깊은 소통인 것이다. 그러므로 가깝다는 이유로 자기 방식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 가깝고 소중하기 때문에 예의와 약속을 잘 지켜야 하고 더 신경을 써야 하고 더 아끼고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다. 도와달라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의 공통점. 진정으로 독립적이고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않고 모든 일을 혼자 해내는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자신의 약한 부분을 타인에게 기꺼이 내보일 수 있는 사람이고 타인의 도움을, 도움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 독립과 고립을 혼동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누군가의 어깨에 기대어 잠시 쉬고 나면 당신은 충분히 힘을 낼 수 있을 테고 나중에 누군가가 어깨를 빌려달라고 하면 흔쾌히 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될 일이다. 경청이야말로 가장 좋은 대화법이다. 정신분석학 관점으로 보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말로 표현한다는 것은 무의식에 흐트러져 있는 여러 가지 욕망과 갈등을 언어라는 이차적 사고과정으로 정리함을 의미한다. 누군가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그것만으로도 내 마음이 정리되고 평온해지는 느낌을 받는 것이 바로 그 때문이다.
누구도 다른 사람의 말을 백 퍼센트 다 들을 수는 없다. 그러다가는 우리의 뇌가 금방 탈진해버릴 것이다. 경청이란 모든 말을 다 듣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에 주, 주, 다른 사람의 말을 주의 깊게 듣는 것을 말한다. 즉 상대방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에 들어있는 마음을 이해하는 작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경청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둬야 할 것이 있다. 잠시 식히는 시기라는 뜻의 cooling off zone이라고 한다. 그러니 경청을 하되 중간중간 숨을 고를 수 있는 시간을 꼭 만들어라. 상대방의 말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기는 쉽다. 하지만 그 평가는 오직 내 기준에 따른 것뿐이지 뿐이며 나 역시 완벽한 사람은 아니다. 그러므로 겸손해야 하며 상대방을 존중해야만 한다. 또 상대방은 이미 마음속에 답을 가지고 있고 지금 그 답을 스스로 찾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둘 필요가 있다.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말 속에 감춰진 감정을 헤아려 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고 상대방의 말이나 감정에 모두 동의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그저 최선을 다하라는 말이다. 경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진실함이다. 진실로 궁금해하고 진실로 걱정하는 마음은 듣는 행위를 통해 말하는 사람에게 전달되게 마련이다. 그래서 경청은 상대방의 마음을 울려 진심을 털어놓게 만든다. 듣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을 통해 배우고 말하는 사람은 듣는 사람을 통해 치유된다. 그러므로 경청이야말로 가장 좋은 대화법이라고 할 수 있다. 어설픈 용서는 서로를 망칠 뿐이다. 용서는 화해와 다르다. 용서는 상처 준 사람을 고통으로부터 풀어주는 것이 아니다. 내 발목을 붙잡고 있는 과거의 분노로부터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용서하는 것이다. 그 때문에 용서란 떠나보냄이다. 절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설프게 용서하려 들지 마라. 어설픈 용서는 서로를 망칠 뿐이다. 내가 당신에게 못된 딸이 되라고 권하는 까닭. 어떤 관계든 각자의 독립성이 온전히 지켜질 때 그 관계가 건강할 수 있다. 특히 가족은 가장 가까이에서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이므로 개인의 독립성을 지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것은 단지 함께 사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얼마나 분리되어 있느냐의 문제이다. 남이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는 법. 오랫도록 좋은 관계를 지속하는 힘은 무한한 친절과 배려가 아닌 명확하게 선을 긋는 데서 나온다고 생각한다. 선을 긋는다는 것은 상대와 나 사이에 넘을 수 없는 벽을 쌓고 접촉을 끊겠다는 것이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계를 설정하고 거기까지는 최선을 다해 배려하되 그 이상은 못하겠다고 말하는 것이다. 그래야만 남의 감정이 상할까봐 신경 쓰다가 능력 밖의 일까지 떠맡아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다.
대신 선을 그을 때는 부드러우면서 단호해야 한다. 그런데 남이 나를 함부로 대한다는 느낌이 들거나 무리한 부탁을 해오면 일단 감정이 상하기 때문에 흥분을 하기 마련이다. 그럴 때는 곧바로 대응하기보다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흥분을 가라앉히는 것이 우선이다. 그런 다음 상대에게 내 의견을 제대로 전달해야 한다. 이때 두루뭉술하게 표현하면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수 있다. 그리고 아무리 불쾌한 대우를 받았더라도 상대방을 비난하지 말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만 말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만 상대방이 내 의사를 존중하게 만들 수 있다. 백팔십사 일차 독서였습니다.